아, 이 진짜 돈인 거야?
어, 같이.
오늘은 엄마의 칠순맞이 가족 저녁 식사하는 날.
네.
그녀는 기분이 째집니다.
아, 네, 저희가 지금 엄마 칠순이라서 밥을 먹으러 왔는데 저희 채널에 구독자가 백 명이 됐습니다.
백 번째.
예, 백 번째 구독자를 좀 인터뷰를 좀 하려고 하는데 어떤 마음으로 저희 아뮤장부부를 구독해
인터뷰.
영리.
주셨나요?
아뮤장부부 중에 제가 우혁이랑 좀 친하고요.
아, 네.
착한 우혁이 이제 보러 제가 예, 백 명을 채웠습니다.
아, 네. 아, 네. 아, 너무 감사드립니다. 아, 악수 한번.
그렇죠. 예, 저는 네, 우혁이만 알고 있어가지고 알파가 누군가요?
네. 아, 네. 네. 아, 그래요? 예쁘, 예쁘고 총명하고 있잖아요.
예쁘다고요?
네.
누가 그러던가요?
<laughs> 예쁘고 총명하고.
아, 총명하다고요?
네네. 백 번째 구독자는 저희 친오빠입니다. 지금. 와.
네.
감사합니다, 구독자님.
아, 오케이. 또 백 번째 구독자 의미 있네.
아니, 너무 열심히 와가지고 힘들 아플까 봐 걱정.
네.
일 번 누구야?
맞아, 맞아.
저요, 저. 그치.
맞아. 우혁이었겠다.
채웠네.
백 번째 나와서 우리가 올해
어, 딱, 딱 구구더라고. 멜론, 멜론 발로 그거 눌렸지.
최고! 백만 명이 될 그날 때까지 화이팅 해보겠습니다.
응, 응.
모르지, 진짜 백만 명 될지도. 그걸 네가 편집을 다 하는 거야? 배웠어?
잠도 안 자고.
응.
아니요?
배웠어? 그냥 유튜브 같은 거 보고?
어.
몇 분 정도짜리야?
때도 있어. 이따가 식사 다 끝나시고 제가
팔이 구른 놈이 있어. 그때는 막 한참 막 뛸 때지.
그러니까.
맨날 결혼도 안 했지.
응. 그래서 이게 나아.
이렇게 큰 아들내미가 있다니.
나 지금 지금도 보시고
맛있어요?
응. 네. 물론 지금 하고. 이것도 형이 거 이거
항상 각자 바쁘게 살았던 우리 가족. 엄마가 어느덧 칠십 세가 되었고 우리를 이렇게 잘 키워준 엄마께 해드릴 수 있는 건 맛있는 저녁, 선물, 그리고 함께하는 행복한 시간들이 효도라고 생각이 들었어요.
소원, 소원, 소원.
어우, 손 들고.
그녀의 소원은 항상 우리 가족 건강하고 그저 평온한 하루를 보내고, 그리고 우리 오빠 어서 빨리 장가가고 나는 건강한 아기 두 명 낳고 사업 성공해서 한강 보이는 집 사고 노후 준비에 건물 사는 것.
열심히 드시네.
맨.
왜? 어, 그리고 이제 어, 뽑아봐.
뽑아봐. 어.
또 뽑아, 또 뽑아.
짝짝 뽑아.
아, 이 진짜 돈인 거야?
어, 다 진짜 진짜 돈이야.
진짜.
그래.
여행인 거야?
어, 축하해요.
네. 우와, 우리 엄마 행복하겠네.
행복해요.
<laughs> 여기 뒤에 편지도 좀 읽어보세요.
네, 이거 돈만 있으면 돼.
<laughs>
편지 주세요, 편지. 어, 엄마 칠순 생신 축하드려요. 감사드리고 사랑합니다. 사랑하는 아들
땀 다 만들었대.
어, 진짜 하나 많았어.
<laughs> 테이프 붙이고 돈 넣고.
진짜. 이거?
그래서 저거 다섯 시간 걸렸어. 어제 오늘?
어, 어제 두 시간, 오늘 세 시간.
<laughs> 아, 너무 고생하셨겠어요.
진짜. 이거 다 자른 거야, 이것도. 걸려가지고 이게 한 이 정도 됐었어.
아, 어.
이게 걸리니까 다 자른 거야. 나도 이렇게 어려운, 어려운 거였으면 안 했지.
얼마예요?
아니, 원래
엄마는 장미꽃 한 다발을 좋아하지. 만개가 좋아하지.
어디 갔다 오는 길입니까? 시장이요? 한번 예쁘게 만들어 보겠습니다. 이야, 진짜 고르고 골랐다, 그치?
해야지. 뭐. 에이. 가위로 해야지. 뜯고 해야지. 꽃이 예쁘네. 안 시들었어.
시들었잖아.
아니야.
이게 뭐야?
이뻐, 이뻐. 더 필쳐나지.
역시 괜히 전문가가 있는 게 아니야.
그럼.
아, 난 마음을 담았다고. 꽃을 진짜 싱싱한 걸 사기 위해서 엄청 돌아다녔거든요. 근데 이제 사와서 잠이 들었어. 그랬더니 그 사이에 꽃이 익었어요. 뭔가 막 시들고 너무 속상하지만 한번 잘 만들어 보겠습니다. 여보, 이게 뭐야? 다 시들었잖아.
아니야, 괜찮아.
기뻐할 엄마를 생각하면서 만드는 거죠, 뭐. 한번 보여주세요.
오, 엄청 잘 만들었어요. 엄청 예뻐요.
약간 내가 생각하는 느낌은 조금 아니긴 하지만 과연 엄마가 좋아할지.
어, 근데 되게 예뻐. 어, 좋아할 것 같아.
<laughs> 좋으세요?
아, 산들의 게장 이걸
여기 몽마르트 아니에요? 칠십 살만 한 것 같아요? <laughs> 별로야? 왜?
물론 나를 위주로 어떤 사, 삶이 별로 없었다라는 거에 대해서 후회는 안 하지만 다시 산다면은 충분히 내가 누릴 수 있는 그런 삶을 살았으면 좋겠다. 내 스스로 이렇게 발전해 오면서 살았지만 좀 더 자유롭게 좀 살았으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요. 어, 취미생활을 한다던가 우리 가족 다 건강하고 아무 탈 없이 지내게 돼서 더 기쁘다. 기뻐요. 지금 칠십 대 이후로라도 뭐 여행도 다닐 수 있는 이런 기회가 오는가 보다 생각해도 어, 신이 있기는 있구나 하는 생각을 했다니까. 하나님 있긴 있구나. 나를 참 잘 봐주셨구나 하는 생각이 들더라고요.
안 찍, 안 찍을래. 빨리. 아유, 안 찍어. 왜 그래? 왜 그래? 아, 옆으로 오라고. 아이씨, 더러워 죽겠네, 진짜.